1993년 6월 12일 토요일 밤 11시 47분 충북 청주의료원 응급실 뒤편. 신입 간호사 정윤아는 어둠 속으로 걸어 들어간다. 그것이 21살 그녀를 본 마지막 모습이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993년 6월 12일 토요일 밤 10시 30분 청주와 괴산을 잇는 국도에서 관광버스가 화물차와 정면 충돌했다. 유리창이 산산조각 났고 차체는 찌그러졌다. 23명의 부상자가 발생했다. 비명소리가 어두운 국도를 가득 메웠다. 구급차 사이렌이 울려 퍼졌고 청주의료원과 충북대학교 병원은 즉시 비상체계로 전환됐다. 응급실 복도는 신음소리와 의료진의 다급한 발걸음으로 가득 찼다. 피 묻은 거즈가 바닥에 떨어졌고 들것이 끊임없이 실려 들어왔다. 같은 시각 청주시 서원구의 작은 혜화병원 2층 당직실에서 야간 근무 중이던 신입 간호사 정윤아는 책상에 엎드려 잠들어 있었다. 전화벨 소리가 어둠을 가르며 울렸다. 윤아는 화들짝 놀라 수화기를 집어들었다. 시계는 11시 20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수화기 너머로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다급했지만 이상할 정도로 차분한 음성이었다. 청주의료원의 집단 교통사고 환자가 몰려서 응급실이 마비 상태라고 했다. 인력이 부족하다고 했다. 지금 당장 지원이 가능하냐고 물었다. 윤아는 잠시 망설였다. 하지만 곧 대답했다. 갈 수 있다고. 지금 바로 가겠다고. 윤아는 서둘러 병원에서 지급된 검은색 파우치를 챙겼다. 간호기록지 10장을 접어 넣었다. 볼펜 두 자루, 반창고, 알코올 솜을 확인했다. 간호사 면허증과 직원증도 파우치에 넣었다. 거울을 보며 머리를 매만졌다. 흰 간호복이 구겨져 있었지만 신경 쓸 여유가 없었다. 병원 앞에서 택시를 잡았다. 청주의료원까지는 20분 정도 걸렸다. 택시 안에서 윤아는 창밖의 어두운 거리를 바라봤다. 도시는 조용했다. 가로등 불빛만이 간간이 스쳐 지나갔다. 그녀는 파우치를 무릎 위에 올려놓고 손으로 꼭 쥐었다. 처음 가보는 큰 병원이었다. 긴장됐다. 3일 후 청주의료원 행정팀장 김철수는 경찰 조사실에 앉아 있었다. 형사가 물었다. 그날 밤 혜화병원에 지원 요청 전화를 했느냐고. 김철수는 고개를 저었다. 하지 않았다고 했다. 애초에 혜화병원은 협력병원 명단에도 없다고 했다. 규모가 너무 작아서 긴급 상황에 지원 요청을 할 대상이 아니라고 설명했다. 경찰은 통신 기록을 조회했다. 청주의료원에서 혜화병원으로 걸려간 발신 기록을 찾았다. 하지만 그날 밤 기록은 어디에도 없었다. 6월 12일 밤 10시부터 자정까지 청주의료원에서 혜화병원으로 걸려간 전화는 단 한 통도 없었다. 전화는 존재하지 않았다. 하지만 윤아는 분명 전화를 받았다. 당직실 전화기로 받았다. 그리고 택시를 타고 청주의료원으로 갔다. 동료 간호사들도 그날 밤 윤아가 급하게 나가는 모습을 봤다. 지원 요청을 받았다고 말하는 것도 들었다. 그렇다면 윤아에게 전화를 건 사람은 누구였을까? 청주의료원이 아니라면 대체 누가 그녀를 그곳으로 불러냈을까? 밤 10시 50분부터 청주의료원 응급실은 전쟁터나 다름없었다. 들것이 복도를 가득 메웠고 간호사들은 쉴 틈 없이 환자 사이를 오갔다.
의사들은 중증 환자를 분류하느라 정신이 없었다. 골절상을 입은 사람, 머리에서 피를 흘리는 사람, 의식을 잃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실려 들어왔다. 응급실 조명이 환자들의 창백한 얼굴을 비췄다. 소독약 냄새와 피 냄새가 뒤섞였다. 중증 환자들은 빠르게 수술실로 이송되기 시작했다. 의사들은 환자 상태를 확인하고 우선순위를 정했다. 간호사들은 환자의 활력 징후를 재고 기록지에 적었다. 응급실은 혼란 그 자체였다. 하지만 의료진들은 숙련된 움직임으로 각자의 역할을 해냈다. 인근 병원에서 지원 인력이 속속 도착했다. 충북대병원에서 온 간호사가 11시 10분에 도착했다. 청주성모병원에서 온 간호사는 11시 15분에 왔다. 그리고 11시 30분이 되자 상황이 급격히 달라졌다. 환자 분류가 끝났다. 위급한 환자들은 이미 수술실에 들어간 뒤였다. 응급실에 남은 사람들은 경상자들 뿐이었다. 찰과상, 타박상, 가벼운 골절. 치료는 필요했지만 급하지 않은 상태였다. 의료진들은 숨을 돌릴 수 있었다. 간호사 이명희는 복도에서 잠시 서서 어깨를 풀었다. 긴장이 풀리자 피로가 밀려왔다. 11시 40분쯤 이명희는 다른 병원에서 온 지원 간호사 한 명에게 말했다. 이제 괜찮으니 돌아가도 된다고. 더 이상 손이 필요하지 않다고. 그 간호사는 고개를 끄덕이고 짐을 챙겨나갔다. 응급실은 이미 정리가 끝나가고 있었다. 오히려 의료진이 남아도는 상황이었다. 바로 그때 11시 50분. 정윤아가 청주의료원에 도착했다. 택시에서 내린 그녀는 주변을 둘러봤다. 병원 정문은 환하게 불이 켜져 있었다. 하지만 윤아는 정문으로 가지 않았다. 건물 옆 어두운 길로 걸어갔다. 응급실 뒤편이 구급차 전용 도로였다. 그곳은 당시 공사 중이라 폐쇄된 구역이었다. 노후된 아스팔트가 군데군데 패여 있었고 공사 장비들이 여기저기 놓여 있었다. 조명도 꺼져 있었다. 어둠이 짙게 깔려 있었다. 일반 직원이 사용할 이유가 전혀 없는 곳이었다. 간호조무사 박순자는 그때 담배를 피우러 응급실 뒤편 출입구로 나왔다. 라이터 불을 켜려는 순간 그녀는 누군가가 걸어오는 것을 봤다. 젊은 여자였다. 하얀 간호복을 입고 검은 파우치를 들고 있었다. 어두운 구급차 전용 도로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다. 박순자는 이상하다고 생각했다. 왜 저쪽으로 가는 걸까? 공사 중인데. 그런데 박순자가 본 것은 그게 전부가 아니었다. 그 간호사는 혼자가 아니었다. 앞에 누군가가 서 있었다. 흰 가운을 입은 남자였다. 키가 크고 마른 체형이었다. 남자는 손을 들어 간호사를 향해 손짓을 했다. 이쪽으로 오라는 듯한 동작이었다. 간호사는 그 남자를 따라 어둠 속으로 걸어 들어갔다. 두 사람의 모습이 건물 뒤편으로 사라졌다. 박순자는 담배에 불을 붙였다. 연기를 길게 내뿜으며 생각했다. 저 사람들은 뭐 하는 걸까? 하지만 곧 그 생각을 떨쳐냈다. 응급실은 여전히 바빴고 쉴 시간이 별로 없었다. 담배를 다 피운 박순자는 다시 안으로 들어갔다. 그것이 정윤아를 본 마지막 순간이었다. 그 뒤로 그녀는 어디에도 나타나지 않았다. 흰 가운을 입은 남자와 함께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그 남자는 누구였을까? 그리고 왜 윤아는 그를 따라갔을까? 박순자가 목격한 흰 가운의 남자. 경찰은 그가 누구인지 밝혀내기 위해 즉각 수사에 착수했다. 청주의료원의 모든 의료진 명단이 확보됐다.
6월 12일 당일 근무한 의사는 총 12명이었다. 응급의학과 의사 3명, 외과 의사 4명, 정형외과 의사 2명, 신경외과 의사 3명. 경찰은 이들을 한 명씩 불러 조사했다. 모두 알리바이가 명확했다. 응급의학과 의사들은 밤 11시 50분경 모두 응급실 내부에 있었다. 외과 의사들은 수술실에서 환자를 치료하고 있었다. 정형외과와 신경외과 의사들도 각자의 위치가 확인됐다. 그날 밤 응급실 뒤편에 간 의사는 아무도 없었다. 경찰은 외부에서 파견된 의사들도 조사했다. 충북대병원에서 온 응급의학과 전문의 2명, 청주성모병원에서 온 외과 의사 1명. 이들도 모두 소속 병원에서 신원이 확인됐다. 파견 기록이 명확했고 당시 응급실 내부에서 환자를 치료하고 있었다는 증언도 확보됐다. 박순자는 다시 경찰서로 불려갔다. 형사가 물었다. 그 남자의 얼굴을 기억하느냐고. 박순자는 고개를 저었다. 너무 어두웠고 거리도 멀었다고 했다. 하지만 체형은 확실히 기억한다고 했다. 키가 175cm 이상은 되어 보였고 마른 체형이었다. 흰 가운이 바람에 펄럭였다고 했다. 경찰은 박순자에게 의료진 사진을 보여줬다. 당일 근무했던 의사 12명과 외부 파견 의사 3명의 사진이었다. 박순자는 사진들을 하나하나 살펴봤다. 시간이 흘렀다. 그녀는 손가락으로 몇 장의 사진을 가리켰다. 체형이 비슷한 것 같다고 했다. 하지만 확신할 수 없다고 덧붙였다. 얼굴을 못 봤으니까. 경찰은 그 의사들을 다시 조사했다. 하지만 모두 당시 응급실 내부에 있었다는 게 확인됐다. 다른 의료진들의 증언이 일치했다. 알리바이가 확실했다. 막다른 길이었다. 병원 측은 해명 자료를 냈다. 그날 밤은 혼란스러운 상황이었고 외부에서 온 응급 전문의들도 여럿 있었다고 했다. 신원 파악에 혼선이 있었을 수 있다고 했다. 하지만 공식적으로 청주의료원에 출입한 의료진은 모두 명단에 올라 있었다. 명단에 없는 사람은 없었다. 그렇다면 박순자가 본 남자는 누구였을까? 의사가 아니었다면 왜 흰 가운을 입고 있었을까? 그리고 왜 정윤아를 어둠 속으로 데려갔을까? 남자는 마치 윤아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보였다. 손짓을 하며 그녀를 불렀다. 윤아는 망설임 없이 그를 따라갔다. 경찰은 청주의료원 주변의 의료용품 판매점들을 조사했다. 흰 가운을 구입한 사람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당시는 현금 거래가 대부분이었고 구매 기록이 제대로 남아있지 않았다. 단서는 끊겼다. 흰 가운의 남자는 그렇게 미스터리로 남았다. 정체를 알 수 없는 그 사람이 사건의 핵심이라는 것은 분명했다. 하지만 그가 누구인지 어디로 사라졌는지는 아무도 몰랐다. 3일이 흘렀다. 6월 15일 화요일 아침 6시 30분 무심천 하류에서 한 남자가 조깅을 하고 있었다. 강변 둑길을 따라 달리던 그는 풀숲에 무언가 검은 것이 있는 걸 발견했다. 가까이 가서 보니 작은 파우치였다. 남자는 파우치를 집어들었다. 겉면에 흙이 묻어 있었다. 지퍼를 열어보니 안에 신분증과 서류들이 들어있었다. 파우치는 즉시 경찰서로 전달됐다. 정윤아의 것이 맞았다. 간호사 면허증과 혜화병원 직원증이 들어있었다.
볼펜 두 자루, 반창고 몇 개, 알코올 솜도 있었다. 그리고 간호 기록지가 있었다. 경찰은 기록지를 펼쳐 확인했다. A4 용지 크기의 기록지였다. 환자 이름, 증상, 처치 내용을 적는 양식이었다. 윤아가 혜화병원에서 사용하던 것이었다. 동료 간호사들의 증언에 따르면 윤아는 항상 기록지를 10장씩 묶어서 파우치에 넣고 다녔다고 했다. 하지만 파우치에서 발견된 기록지는 8장뿐이었다. 2장이 사라져 있었다. 경찰은 남아있는 기록지를 살펴봤다. 1번부터 8번까지 번호가 매겨져 있었다. 날짜 순서대로 정리되어 있었다. 가장 최근 기록은 6월 11일 금요일 오후였다. 혜화병원에서 치료한 환자의 기록이었다. 9번과 10번 기록지가 없었다. 마지막 2장이었다. 윤아가 가장 최근에 작성했을 기록이었다. 6월 12일 토요일 밤 청주의료원에 도착한 후 무언가를 기록했을 가능성이 컸다. 경찰은 무심천 주변을 수색했다. 사라진 두 장을 찾기 위해서였다. 강둑을 따라 수색견이 투입됐고 경찰관들이 풀숲을 샅샅이 뒤졌다. 하지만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다. 이틀간 수색이 이어졌지만 결과는 같았다. 사라진 기록지는 나타나지 않았다. 파우치가 발견된 위치는 청주의료원에서 약 1.2km 떨어진 곳이었다. 걸어서 15분 정도 거리였다. 경찰은 청주의료원에서 무심천까지의 동선을 추적했다. 윤아가 병원을 나와 강변으로 갔다면 어떤 경로를 이용했을까? 하지만 그 시간대에 목격자는 없었다. 밤 11시 50분 이후 윤아를 본 사람은 박순자가 마지막이었다. 법의학 전문가가 파우치를 감정했다. 특별한 흔적은 없었다. 지문도 윤아의 것뿐이었다. 파우치는 깨끗했고 폭력의 흔적도 없었다. 마치 누군가 조심스럽게 두 장만 빼낸 것처럼 보였다. 동료 간호사들은 윤아의 습관에 대해 증언했다. 윤아는 꼼꼼한 성격이었다. 환자를 치료할 때마다 반드시 기록을 남겼다. 시간, 증상, 처치 내용, 환자 반응까지 상세히 적었다. 기록지를 잃어버린 적도 없었다. 항상 파우치에 넣어 보관했다. 그렇다면 사라진 두 장에는 무엇이 적혀 있었을까? 윤아는 그날 밤 무엇을 봤을까? 무엇을 기록했길래 누군가 그것을 가져간 걸까? 그 기록이 그녀가 사라진 이유와 관련이 있을까? 6월 20일 경찰은 청주의료원 행정실을 압수수색했다. 사건과 관련된 문서가 있을지 모른다는 판단이었다. 형사들은 서류철을 하나씩 살펴봤다. 환자 기록, 인력 배치표, 물품 구매 내역. 대부분 일상적인 행정 문서들이었다. 행정팀장 김철수의 책상을 조사하던 한 형사가 서랍 깊숙한 곳에서 종이 한 장을 발견했다. 접혀 있었다. 형사는 종이를 펼쳤다. 손으로 쓴 명단이었다. 제목은 이렇게 적혀 있었다. 6월 12일 응급지원 임시명단. 명단에는 3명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첫 번째는 충북대병원 김모 간호사, 도착 시간은 밤 11시 10분. 두 번째는 청주성모병원 이모 간호사, 도착 시간은 11시 15분. 세 번째는 혜화병원 정윤아 간호사, 도착 예정 시간은 11시 50분.
형사는 명단을 자세히 살펴봤다. 글씨체가 또박또박했다. 볼펜으로 쓴 것 같았다. 종이는 일반 A4 용지를 반으로 자른 크기였다. 구겨진 흔적이 없었다. 조심스럽게 접혀 있었다. 경찰은 명단을 증거물로 확보했다. 필적 감정이 시작됐다. 행정팀 직원 5명이 조사를 받았다. 각자 같은 내용을 손으로 써보라는 요청을 받았다. 필적 전문가가 비교 분석을 했다. 결과는 의외였다. 명단의 필체는 5명 중 누구와도 일치하지 않았다. 행정팀장 김철수의 글씨도 아니었다. 다른 직원들의 것도 아니었다. 그렇다면 이 명단을 쓴 사람은 누구였을까? 김철수는 다시 경찰서로 소환됐다. 형사가 명단을 보여주며 물었다. 이게 뭐냐고? 김철수는 놀란 표정으로 명단을 바라봤다. 처음 보는 것 같다고 했다. 자신이 쓴 게 아니라고 했다. 누가 자신의 서랍에 넣어둔 것 같다고 했다. 명단이 발견된 위치도 이상했다. 서랍 안쪽 구석 다른 서류들 아래에 접혀 있었다. 마치 누군가 의도적으로 숨겨둔 것처럼 보였다. 김철수는 그 서랍을 자주 사용하지 않았다고 했다. 오래된 서류를 보관하는 곳이라고 했다. 경찰은 청주의료원 직원 전체를 대상으로 필적 조사를 확대했다. 의사, 간호사, 행정직원, 심지어 경비원까지 모두 같은 내용을 써보라는 요청을 받았다. 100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조사를 받았다. 하지만 결과는 똑같았다. 명단의 필체와 일치하는 사람은 없었다. 병원 외부 사람이 쓴 것일 가능성이 컸다. 하지만 외부인이 어떻게 행정팀장 서랍에 명단을 넣을 수 있었을까? 행정실은 병원 2층 안쪽에 있었다. 직원이 아니면 쉽게 들어갈 수 없는 곳이었다. 명단에는 또 다른 의문이 있었다. 정윤아의 도착 예정 시간이 밤 11시 50분으로 적혀 있었다. 실제로 윤아는 그 시간에 도착했다. 정확했다. 마치 누군가 미리 계획을 세워둔 것 같았다. 다른 두 명의 간호사는 공식적으로 지원 요청을 받고 왔다. 소속 병원의 기록이 남아있었다. 하지만 윤아만 공식 기록이 없었다. 존재하지 않는 전화를 받고 온 것이었다. 누군가 윤아만을 따로 부른 것이었다. 명단을 작성한 사람은 누구였을까? 그리고 왜 윤아의 이름을 미리 적어놓고 기다렸을까? 이 명단은 계획의 일부였을까? 경찰은 윤아가 사라진 동선을 재구성하기 시작했다. 박순자가 목격한 시간은 밤 11시 47분. 윤아는 흰 가운의 남자를 따라 응급실 뒤편으로 걸어갔다. 그 이후로는 아무도 그녀를 보지 못했다. 사라지기까지 걸린 시간은 최대 13분. 자정이 되기 전에 윤아는 어딘가로 사라졌다. 응급실 뒤편은 세 개의 구역으로 나뉘어 있었다. 첫 번째는 야외 대기구역이었다. 환자 보호자들이 대기하는 공간이었지만 그날 밤은 공사 중이라 사용하지 않았다. 조명도 꺼져 있었다. 콘크리트 바닥에 공사 장비들이 놓여 있었다. 시멘트 포대와 철근이 여기저기 쌓여 있었다. 두 번째는 지하 1층 구급차 차고였다. 구급차 두 대가 주차되어 있었다. 그날 밤 구급차는 모두 출동한 상태였다. 차고는 비어 있었다. 관리 인력도 없었다. 출입문은 잠겨있지 않았다. 누구든 들어갈 수 있었다. 세 번째는 폐쇄된 구건물 연결 통로였다.
1980년대에 지어진 구관과 1992년에 완공된 신관을 잇는 지하 통로였다. 신관이 완공된 후 이 통로는 더 이상 사용되지 않았다. 출입구에 자물쇠가 채워져 있었지만 공사 자재를 보관하는 용도로 가끔 사용됐다. 자물쇠는 형식적인 것이었다. 열쇠는 관리실에 걸려 있었고 필요하면 누구든 가져갈 수 있었다. 경찰은 세 구역을 모두 수색했다. 야외 대기 구역부터 시작했다. 공사 장비 사이사이를 살폈다. 시멘트 포대를 옮기고 철근 더미를 확인했다. 하지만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다. 혈흔도 없었고 옷가지도 없었다. 윤아의 흔적은 어디에도 없었다. 구급차 차고도 수색했다. 좁은 공간이라 금방 확인이 끝났다. 바닥, 벽, 천장까지 살폈다. 공구함을 열어보고 선반 위도 확인했다. 역시 아무것도 없었다. 차고는 깨끗했다. 마지막으로 폐쇄된 통로를 수색했다. 통로는 길이가 약 50m였다. 천장이 낮았고 조명이 거의 없어서 어두웠다. 경찰은 손전등을 들고 통로 안으로 들어갔다. 발걸음 소리가 울렸다. 통로 양쪽으로 공사 자재가 쌓여 있었다. 페인트통, 나무 판자, 전선 뭉치들. 먼지가 두껍게 쌓여 있었다. 경찰은 자재 하나하나를 확인했다. 페인트통을 열어보고 나무 판자를 옮겼다. 바닥의 먼지를 살폈다. 최근에 누군가 지나간 흔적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먼지는 그대로였다. 발자국도 없었다. 통로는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은 것 같았다. 수색은 이틀 동안 계속됐다. 경찰은 수색견까지 동원했다. 혹시 놓친 곳이 있을지 몰라서였다. 수색견이 세 구역을 모두 돌았다. 하지만 반응은 없었다. 윤아의 냄새를 찾지 못했다. 공사 현장 인력도 조사를 받았다. 그날 밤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 본관 앞 주차장 공사를 했던 인부들이었다. 그들은 응급실 뒤편에는 가지 않았다고 했다. 갈 이유가 없었다고 했다. 작업은 정면 주차장에서만 이루어졌다. 뒤편은 공사 일정에 포함되지 않았다. 경찰은 막막했다. 윤아는 분명 응급실 뒤편으로 들어갔다. 박순자가 봤다. 하지만 그 뒤로는 흔적이 전혀 없었다. 세 구역 어디에도 그녀가 있었다는 증거가 없었다. 마치 공기 중으로 사라진 것 같았다. 혹시 윤아가 병원 밖으로 나갔을 가능성도 검토했다. 뒤편 구역에서 병원 담장까지는 약 30m였다. 담장 너머는 주택가였다. 하지만 담장은 높이가 2m가 넘었다. 넘기 어려운 높이였다. 게다가 윤아가 왜 담장을 넘어야 했을까? 이유가 없었다. 윤아는 그 13분 사이에 어디로 간 것일까? 세 구역 중 어디에 있었을까? 아니면 전혀 다른 곳으로 이동한 것일까? 청주의료원은 1992년에 신축된 건물이었다. 당시로서는 최신 시설을 갖춘 병원이었다. 주요 구역에는 CCTV가 설치되어 있었다. 정문, 응급실 입구, 복도, 주차장 모두 카메라가 작동하고 있었다. 하지만 응급실 후방 구역만큼은 예외였다. 경찰이 확인한 결과 6월 12일 밤 11시 40분부터 자정까지 응급실 후방 CCTV는 녹화되지 않았다.
정확히 20분간 화면이 나오지 않았다. 다른 CCTV는 모두 정상 작동했다. 정문 카메라, 응급실 입구 카메라, 복도 카메라 모두 문제없이 녹화됐다. 후방 카메라만 작동하지 않았다. 병원 시설관리팀장 최동수가 조사를 받았다. 형사가 물었다. 왜 그 시간에만 카메라가 작동하지 않았느냐고. 최동수는 난처한 표정을 지었다. 신축 건물이지만 초기 설치된 CCTV 장비라서 간헐적으로 기계 결함이 발생했다고 설명했다. 특히 후방 카메라는 설치 위치가 좋지 않아서 문제가 자주 생겼다고 했다. 경찰은 CCTV 장비를 확인했다. 후방 카메라는 건물 뒤편 벽면에 설치되어 있었다. 높이는 약 4m. 손이 닿지 않는 위치였다. 장비를 내려서 점검했다. 전기 기술자가 동행했다. 카메라를 분해해서 내부를 살펴봤다. 카메라 자체에는 문제가 없었다. 렌즈도 정상이었고 회로도 이상이 없었다. 그렇다면 왜 녹화가 안 됐을까? 기술자는 고개를 갸웃거렸다. 전원 공급에 문제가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고 했다. 일시적으로 전기가 끊겼을 수 있다고 했다. 경찰은 그날 밤 병원 전기 시스템을 조사했다. 정전 기록이 있는지 확인했다. 하지만 기록은 없었다. 병원 전체에 정전은 없었다. 다른 카메라들은 모두 정상 작동했다. 후방 카메라만 전원이 끊긴 것이라면 그건 부분적인 문제였다. 배전반을 확인했다. 후방 카메라의 전원 회로를 추적했다. 별다른 이상은 발견되지 않았다. 하지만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다. 후방 카메라의 전원 스위치가 지하 1층 관리실에 있었다. 누군가 그 스위치를 껐다 켰다면 가능한 일이었다. 관리실 출입 기록을 확인했다. 하지만 당시는 출입 기록을 따로 남기지 않았다. 관리실 문은 항상 열려 있었다. 직원이면 누구든 들어갈 수 있었다. 경비원도 가끔 들어가서 확인을 했다. 경찰은 그날 밤 관리실에 들어간 사람이 있는지 조사했다. 경비원 2명이 조사를 받았다. 한 명은 밤 10시에 순찰을 돌면서 관리실에 들렀다고 했다. 다른 한 명은 11시 30분에 들렀다고 했다. 하지만 아무도 전원 스위치를 만지지 않았다고 했다. 그렇다면 11시 40분부터 자정 사이에 누군가 관리실에 들어가서 스위치를 조작했을 가능성이 있었다. 하지만 그게 누구인지는 알 수 없었다. 관리실은 병원 지하에 있었다. 의료진들이 자주 가는 곳이 아니었다. 경비원이나 시설팀 직원들만 가끔 들렀다. 경찰은 또 다른 가능성을 생각했다. 우연일 수도 있다는 것. 정말로 기계 결함으로 그 시간에만 카메라가 작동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 하지만 타이밍이 너무 정확했다. 윤아가 사라진 시간과 정확히 일치했다. 11시 40분에 카메라가 꺼지고 11시 47분에 윤아가 뒤편으로 들어갔다. 자정이 되자 카메라가 다시 작동했다. 이건 우연일까? 아니면 누군가 의도적으로 카메라를 껐을까? 만약 의도적이었다면 그 사람은 병원 시설을 잘 아는 사람이었다. 관리실 위치도 알고 전원 스위치가 어디 있는지도 알았다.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에 스위치를 조작했다. 1993년 7월 15일 정윤아 실종 사건은 장기 미제 사건으로 분류됐다. 한 달간의 집중 수사에도 불구하고 결정적 단서를 찾지 못했다.
윤아의 행방은 여전히 오리무중이었다. 경찰은 수사를 중단하지 않았지만 새로운 진전은 없었다. 사건 담당 형사 이종민은 사건 파일을 정리하며 고개를 저었다. 확인된 사실들은 많았다. 하지만 하나로 연결되지 않았다. 윤아에게 전화를 건 사람은 누구인지 모른다. 흰 가운의 남자도 찾지 못했다. 사라진 기록지 두 장의 내용도 알 수 없다. 비밀 명단을 쓴 사람도 특정하지 못했다. CCTV가 왜 그 시간에만 작동하지 않았는지도 명확하지 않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다. 누군가 정윤아를 그날 밤 그 시간에 그 장소로 오게 만들었다. 계획적이었다. 전화로 그녀를 불렀다. 명단에 이름을 미리 적어놓고 기다렸다. 흰 가운의 남자가 그녀를 맞이했다. 카메라가 작동하지 않는 시간에 모든 일이 벌어졌다. 왜였을까? 윤아는 평범한 신입 간호사였다. 특별한 점이 없었다. 적도 없었고 금전 문제도 없었다. 누군가 그녀를 노릴 이유가 없었다. 하지만 분명 누군가는 그녀를 노렸다. 정확하게 계획을 세우고 실행했다. 이종민은 몇 가지 가능성을 생각했다. 윤아가 우연히 뭔가를 목격했을 가능성. 그녀가 알아서는 안 되는 정보를 알게 됐을 가능성. 하지만 뭘 봤고 뭘 알았는지는 알 수 없었다. 사라진 기록지가 답을 담고 있을지도 몰랐다. 하지만 그 기록지는 나타나지 않았다. 세월이 흘렀다. 1998년 이종민은 정년퇴직했다. 그는 마지막까지 윤아 사건을 잊지 못했다. 퇴직 전날 그는 후배 형사에게 사건 파일을 넘겨주며 말했다. 언젠가 단서가 나올 거라고. 포기하지 말라고. 2000년대 들어 몇 차례 재수사가 시도됐다. 2003년 10년이 지난 뒤 미제사건 특별수사팀이 구성됐다. 당시 관계자들을 다시 조사했다. 하지만 새로운 증언은 나오지 않았다. 15년이 지난 2008년 재검토가 이뤄졌다. 역시 진전은 없었다. 2010년 청주의료원이 새 위치로 이전했다. 구건물은 철거됐다. 윤아가 사라진 응급실 뒤편도 구급차 차고도 폐쇄된 통로도 모두 사라졌다. 건물과 함께 혹시 남아있었을지 모를 흔적들도 사라졌다. 2023년 사건 발생 30년이 됐다. 당시 20대였던 목격자들은 이제 50대가 됐다. 일부는 사망했다. 기억은 흐려졌다. 박순자는 2015년에 세상을 떠났다. 행정팀장 김철수는 2020년에 사망했다. 진실을 알고 있었을지 모를 사람들이 하나둘 사라지고 있었다. 혜화병원도 2018년에 폐업했다. 건물은 다른 용도로 사용되고 있다. 윤아의 동료 간호사들은 뿔뿔이 흩어졌다. 일부는 연락이 끊겼다. 사건을 기억하는 사람이 점점 줄어들고 있었다. 청주경찰서 미제사건 파일 보관실. 청주의료원 간호사 실종이라고 적힌 낡은 파일함이 있다. 안에는 수백 장의 조서와 사진들이 들어있다. 윤아의 얼굴 사진도 있다. 환하게 웃고 있는 21살의 모습. 파일 표지에는 빨간 글씨로 미제사건이라고 적혀있다. 정윤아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 살아있을까? 아니면 이미 세상을 떠났을까? 그날 밤 무슨 일이 있었을까? 흰 가운의 남자는 누구였을까? 왜 그녀를 그곳으로 불렀을까? 30년이 지났지만 그 질문들은 여전히 답이 없다.
정윤아 실종 사건은 영원히 풀리지 않을지도 모른다. 진실은 어둠 속에 묻혀있다. 1993년 6월 12일 밤 청주의료원 뒤편 어딘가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